<laughs> 지그자그로 생각이 다 틀려. 같은 강아지라도. 전 두부예요. 전 나라예요. 노란 옷 입은 저는 좀 막둥이에요. 얘는 엄마, 쟤는 아들. 아이고 잘한다. 뒷발치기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! 야! 야! 시끄러! 강아지만 봤다 하면은 좋아가지고 소리치고 한 마리도 아니고 세 마리나. 아휴, 이놈들. 아휴, 그래도 운동 시켰으니까는 시키던 애들이니까 시켜야 되고, 얘는 관절이 심해서 약을 먹이면서 얘는 운동을 시켜요. 이야. 아이고, 이제 살았다. 이쪽엔 강아지들이 없고 또 고양이 보더니 또 난리를 쳐요. 난리를 쳐. 수고하시네요, 사장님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야, 니네들도 최선을 다하는 게 그렇게, 응? 점잖게 가야지. 이휴, 이 이쁜이들 이거. 아이고, 어떻게 한 마리 되다가 세 마리가 됐는지. 아휴, 하나는 선물, 하나는 저기 이웃 저기 어머님께서 저 강아지를 많이 기르셔갖고 내가 한 마리 데리고 왔어. <laughs> 너무 힘든 것이 너무 딱 표가 나가지고 데리고 왔어. 근데 임신해갖고 갖고 <laughs> 얘만 낳고 엄마 얼굴도 못 보고. 아이고 잘하네 우리 분이. 아이고 잘하네. 뒷발치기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하면 이렇게 더 잘해요. 이렇게 앞뒤를 돌면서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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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나. 아이고 이쁘다 야 이쁘니. 자, 이제 다 돌아간다. 이제 일로 갈까? 미야, 네가 좀 모자. <laughs> 고마워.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네가 주는 바람에 이렇게 빨간 모자 쓰고 나왔어요. 어이구 추워. 쌀쌀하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수고하시네요. <laughs> 덥죠, 일하니까.
네.
예, 좋은 하루 되세요, 사모님. <laughs> 더 벚꽃. 잠깐만. 다리가 걸쳤잖아, 와장창. 아, 꽃 이쁘게 났다. 참새만 봐도 이렇게 쫓아가니, 이렇게. 우리 남동생 고마워. 다 고마운 거 알고 있고, 무엇을 하든지 간에 생각을 계획을 세워서 잘 지혜롭게 잘 가는 우리 남동생 사랑해요. 충성! 우리 큰언니도 몸관리 잘하시고 요 우리 형제들도 소중한 피를 나는 형제들도 다 사랑해요. 사랑 그만하고 우리 집에 알았어. 한 마리 두 마리 엄마 아들 <laughs> 갑시다. 우리 이쁜이들 갑시다. 이야, 이제 산책 다 한다. 이야, 가자 가자. 이야, 니네들 때문에 고맙다. 왜요? 니네들 때문에 산책시키고, 네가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거고, 사장님이 잘 되면은 내가 잘 되는 거고, 저도 감사해요. 그래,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조심스럽게 하루를 잘 보내자. 알겠어요, 엄마.
알겠습니다.
우리 나라는 뭐해요, 거기서? 잠깐 노는 거예요. 뭐 하려고? 영역 표시하려고? <laughs> 가자.